말띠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5월 을사년의 이중 불꽃이 말띠 여러분의 재물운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도 통장 잔고가 제자리라 좌절하고 물가는 오르고 일은 늘어도 남는 돈이 없다는 현실에 힘들어하실 말띠분들 많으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영상에서 5월의 기운을 내 편으로 만드는 숫자, 색 활용법, 그리고 금전 순환을 가속하는 현실 전략까지 전문가 시각으로 콕 집어드립니다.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고 있는 777이 주파수가 재물운 상승에 큰 역할을 합니다. 영상에 집중할 수 없는 상황에서 켜두기만 해도 재물 파동이 몸에 스며듭니다. 이어폰으로 잠들 때 흘려두면 잠재의식에도 재물 회로가 새겨집니다. 영상을 2번 이상 돌려보며 핵심을 메모해두면 행운이 깊이 각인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한 가지 소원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서로의 에너지를 공유하면 실현 확률이 확연히 높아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지인에게 공유까지 하시면 매달 최신 운세 알림과 더 큰 긍정 흐름이 함께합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행운 상승 아이템도 참고하시면 일상 속 재물 도화선이 되어줄 거예요. 준비되셨다면 이제 말띠가 5월의 운을 터뜨릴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번 달 흐름을 종합해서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칠흑 같은 겨울의 끝자락에서 불씨를 지피던 봄이 어느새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5월의 햇살은 따사롭다 못해 살갗을 간지리는 정도로 끈적한 열기를 품고 있습니다. 을사년의 오화와 사화가 겹겹이 쌓이면서 말띠에게는 불이 두 배로 타오르는 군란의 운세가 펼쳐집니다. 마치 어두운 터널 끝에서 갑자기 눈부신 태양을 마주하는 순간처럼 마음 한구석에 숨겨두었던 의욕이 폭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시작하기 좋은가 묻는다면 단호하게 예라고 답할 수 있는 달입니다. 다만 불은 잘 다루면 환한 빛을 주지만 한순간 제어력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재로 만들 수 있지요. 이번 달은 꺼질 틈 없이 연료를 공급하되 화력이 지나치면 수분을 빼앗김으로 균형을 잡는 지혜가 필수입니다. 운명의 전환점은 움직임 속에 숨어 있습니다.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은 익숙한 공간을 벗어나 새로운 카페 한 구석이나 도서관, 창가에 앉아보세요. 낯선 풍경 속 낯선 소리가 마음 깊은 곳에 가라앉아 있던 숨은 감각을 흔들어 깨우면서 행운의 문이 열리는 열쇠가 됩니다. 이번 달 운세 흐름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원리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임양오행 관점에서 5월의 천간은 일목이고 지지는 사화입니다. 목은 새싹과 기둥을 세우는 초석이고 화는 그 기둥에 양분을 실어 나르는 에너지입니다. 말띠는 지지 오화를 타고난 존재이기에 이번 달은 하늘, 땅, 사람 삼재의 불꽃이 모두 맞물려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땅에서 불이 솟고 가슴에서 불이 일렁입니다. 옛 도사들은 이런 시기를 삼화성령 삼위불성이라 불러 성스러운 불꽃이 세 방향에서 동시 점화되는 순간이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우주가 말띠에게 기회를 열어주되 그 불꽃이 필요한 방향으로만 흘러가도록 스스로 의도를 세워야 합니다. 의도가 명확하지 않으면 불꽃은 무작위로 튀어 주인을 달궈 버리기 때문입니다. 새벽에 일어나 해 뜨기 전 동쪽 하늘을 바라보며 오늘 이루고 싶은 목표를 한 문장으로 크게 말해보세요. 두 눈을 가볍게 감고 목표가 실제로 이루어진 장면을 떠올리면서 세 호흡만 천천히 이어가면 불꽃이 의지라는 그릇 속에 안정적으로 담깁니다. 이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하면 작은 행동에도 불이 붙어 놀라운 추진력이 생겨납니다. 이제 금전과 재물 흐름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불기운은 금속을 녹이고 금속은 물줄기를 끌어내며 그 물은 다시 나무를 키우고 나무는 불의 먹이가 됩니다. 이 순환 고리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이 이번 달 말띠입니다. 지난 세월 묵묵히 쌓아온 전문성이 있다면 이달 들어 도장을 찍어도 좋을 만큼 완숙한 수익 모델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5년째 온라인 공방을 운영해온 말띠라면 갑자기 SNS 게시물 하나가 바이럴되면서 예약이 한꺼번에 몰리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기쁨에 취해 생산 설비 확장에 무턱대고 대출을 쓰면 불은 꺼지지 않은 채 기름만 부은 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은 적정량의 물을 머금은 강물처럼 일정 속도로 흘러가야 합니다. 실제 사례를 들면 지출만 많았던 말띠 사장님은 이달 초 회계장부를 다시 들여다보며 불필요한 구독 결제와 자동 이체를 정리했습니다. 그 결과 2주 만에 순수익이 15% 가까이 늘었습니다. 재물을 지키는 것은 외부에서 벌어들이는 돈만큼 새지 않도록 관리하는 손길에서도 시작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투자라는 관점에서 5월은 고정 자산보다 순환 자산이 높은 수익률을 안겨주기 쉽습니다. 화기가 강할수록 열은 빠르게 돌고 열이 도는 곳에는 기회도 빠르게 돌기 때문입니다. 현금 유동성이 필요한 중소기업 대표라면 단기 어음 할인과 같은 빠른 자금 회전 도구를 살펴보시고 자영업자는 메뉴판 개편과 신 메뉴 출시처럼 고객 회전을 높이는 전략에 집중해보세요. 만약 이미 대형 부동산을 보유 중이라면 매각보다는 리모델링이나 임대, 구성 변경으로 수익 구조를 리셋하는 편이 유리합니다. 이 과정에서 숫자 3과 9를 이용해 보세요. 임대료를 산정할 때 3,900원 정도로 끊거나 계약 기간을 39개월로 조정하면 불꽃의 기운이 계약서에 스며듭니다. 재물을 부르는 또 하나의 관문은 베풀입니다. 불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속성이 있습니다. 길 가다 만난 노점상에게 커피 한 잔을 사드리거나 엘리베이터 안에서 종종 마주치던 경비 아저씨께 웃으며 인사를 건네보세요. 그렇게 나간 작은 기운은 돌고 돌아 몇 배의 재물로 되돌아옵니다. 실제로 작년 말 30여 살 말띠 프리랜서가 크리스마스 이브에 고시원 동료들과 귤을 나누어 먹은 뒤 두 달 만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 해외 용역 계약서를 받았다는 후기가 있었습니다.
나눔이 부메랑처럼 돌아오는 과정을 경험하면 돈은 나를 떠날수록 커진다는 진리를 몸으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건강운으로 넘어가 볼까요? 불기운이 심장을 달구면 혈액이 빠르게 순환합니다. 젊은 말띠는 그 열기에 올라타 종일 뛰어다녀도 피곤함을 모를 수 있지만 신체는 정직해서 안쪽에서는 서서히 수분이 증발합니다. 17살부터 39살까지는 탈수와 근육 경련에 유의하세요. 하루에 물을 2리터씩 나누어 마시되 생수만 고집하지 말고 미네랄과 전해질이 살아있는 보리차, 현미차를 곁들여야 합니다. 40부터 60대까지는 심장박동이 어릴 때만큼 유연하지 않습니다. 이 연령대 시청자분들이라면 계단을 빠르게 오르내린 뒤 가슴이 두근거리며 호흡이 가빠지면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뱉어 심박수를 낮추는 호흡법을 실천해 보세요. 70대부터 80대까지는 관절에 화기가 몰리면서 뼈 마디가 뻣뻣해질 수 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20분 정도 온돌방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고 따뜻한 유자차에 꿀을 한 숟갈 풀어 드시면 근육 긴장이 풀리고 소화도 한결 편안해집니다. 고혈압이 있다면 5월 햇살 아래서 한낮 걷기를 강행하기보다 해 질녘 선선한 바람을 맞으며 천천히 산책하는 편이 낫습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연령대가 있습니다. 4살에서 13살 사이 어린 말띠에게는 이번 달이 성장을 위한 불꽃 축제와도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힘이 넘쳐 하루 종일 뛰어놀지만 밤사이 깊은 수면이 부족해 아침에 기지개를 켤 때 다리가 저릿저릿하다고 호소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부모님은 저녁 식탁에 마그네슘이 풍부한 시금치와 호두를 함께 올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 5분 정도 발바닥을 따뜻한 수건으로 마사지해 주세요. 몸이 이완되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원활해 키 크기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집 안을 가득 채우면 그 파동이 곧장 부엌과 거실로 퍼져 성인인 여러분의 피로도 사라지는 효과를 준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열은 위쪽으로 오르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의 말띠는 머리가 뜨겁고 다리가 차가워지는 상열하한의 양상을 쉽게 겪습니다. 열을 적절히 아래로 내리고 시원한 수기를 위로 끌어올리면 신체가 황금 비율을 되찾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노천에서 맨발로 걷는 어싱을 시도하거나 샤워를 마친 뒤 찬물로 종아리만 잠시 헹궈주세요. 이때 발목 뒤쪽 아킬레스건을 가볍게 문질러 주면 열이 발바닥으로 빠져나가 눈꺼풀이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팁은 자주빛 자색 고구마를 이용한 식이 요법입니다.
자색 고구마는 땅속에서 불이 훈증처럼 배어든 흙 기운을 빨아들여 자라기 때문에 화기를 부드럽게 흡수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쪄서 따뜻할 때 껍질째 드시면 변비와 위장, 더부룩함이 동시에 해소되고 눈시림까지 가라앉습니다. 특히 50대 이후 시청자분 가운데 혈당이 걱정이라면 설탕 대신 자색 고구마와 달걀, 흰자를 갈아 만든 스무디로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불과 물이 조화를 이루어 하루 에너지가 안정됩니다. 다음으로 피해야 할 숫자와 색입니다. 숫자 2는 나누기와 갈등을 상징해서 현금 흐름을 절반으로 쪼갤 수 있고, 숫자 7은 불꽃이 꺼지는 칠성의 끝자락을 가리켜 기운이 바닥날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가능하다면 중요한 미팅이 2일 혹은 7일에 잡히면 시간을 조정해 보시고, 비밀번호나 차량 번호의 조합에서도 이 두 숫자를 가능한 한 뒤로 미루는 편을 추천합니다. 숫자 2와 7이 가진 파동은 이번 달 말띠에게 쇳소리처럼 찰싹 달라붙는 노이즈와 같습니다. 차고지에 판단이 서지 않는 중고 차량이 2대가 넘게 모여 있다면 한 대를 곧장 정리하시고, 화장대 위에 굴러다니는 립스틱이 7개 이상이라면 색과 용도를 재정리해 보세요. 공간 청소를 통해 숫자 노이즈를 줄이면 지갑 속 일정하지 않던 현금 흐름도 깔끔하게 정돈됩니다. 색으로는 회색이 불리합니다. 회색은 금속의 차가움과 불을 빠르게 식히는 재를 떠올리게 하여 이번 달 말띠의 활발한 화기를 한꺼번에 식혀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회색 정장을 꼭 입어야 한다면 안감이나 넥타이, 포켓치프에 따뜻한 계열의 포인트를 더해 주시면 불안정한 기류를 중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행운을 끌어올릴 숫자와 색은 무엇일까요? 숫자 3과 9가 핵심으로 떠오릅니다. 3은 나무 기운이 싹을 틔우고 불꽃이 피어오르는 돋움의 상징이고, 9는 불기운이 극점에 달해 활활 번지는 숫자로서 금전 에너지의 점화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계약서에는 서명 일자를 3일 또는 9일로 잡아보세요. 불가피하게 날짜 선택이 어렵다면 전화번호 뒷자리나 이메일의 고유 아이디 끝 숫자를 39로 맞추는 것처럼 일상 속 작은 정보에도 이 숫자를 묻혀두면 의외의 순간에 귀인이 찾아옵니다. 행운의 색은 주홍과 코랄 계열입니다. 주홍빛은 에너지가 최정점에 닿았음을 알려 활력이 돌게 하고, 코랄은 그 활력을 부드럽게 감싸 사람들의 시선과 호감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깁니다. 실제로 지난달 코랄색 명함 케이스를 들고 다닌 말띠 창업가는 박람회에서 귀인을 만나 자본 투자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는 강연 자리에서 들렀던 화장실 거울 앞에서 코랄색 케이스가 눈에 띄어 명함을 건네받고 싶었다는 투자자의 고백을 들었다고 합니다. 숫자 3과 9를 단순히 고정 번호로만 쓰지 말고 생활 리듬에 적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알람 시간을 오전 6시 39분으로 설정하면 하루 첫 시간이 행운 진동으로 열립니다. 스마트폰 암호가 6자리라면 앞에서부터 세 번째와 여섯 번째 자리를 3과 9로 채우는 식입니다.
목돈을 모으는 분이라면 적금 계좌를 3개, 그리고 펀드 계좌를 9개까지 늘리라는 말이 아닙니다. 총 자산을 3개의 큰 바구니로 나누고 그중 한 바구니의 자금이 목표 수익률 9%를 달성하면 나머지 두 바구니로 소득을 이관하는 방식으로 3구 리듬을 만들어 달라는 의미입니다. 색상 역시 주홍과 코랄을 포인트로 활용하세요. 주홍빛 작은 스티커를 노트북 로고 옆에 붙여두거나 코랄톤 손톱으로 포인트를 주면 사건 사고가 벌어질 때마다 신호등처럼 빨간 빛이 먼저 알려줍니다. 시기 적절한 선택을 가능하게 하는 예지력 같은 기능이 생활 속에 탑재되는 셈입니다. 이제 연도별 로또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978생 말띠입니다. 무오라는 기운이 땅속에서 솟구치는 뜨거운 화기와 건조한 토의 결합으로 창의력이 폭발하는 형상이지요. 이번 달 번호 조합에서 11과 33을 중심축으로 잡고 14, 24, 31, 41을 교차로 두면 6개 라인의 불기운과 토기운이 균형 있게 맞물리면서 당첨 확률이 급상승합니다. 꿈자리에서 불이 일렁이거나 붉은 꽃다발을 받는 장면을 보면 반드시 번호 조합에 11과 33을 넣어보세요. 만약 꿈에 누군가 선물을 주되 포장지가 회색이라면 번호 7이 숨어드는 조짐이니 다시 한번 리스트를 확인하고 33을 39로 교체해 리스크를 줄이세요. 꿈을 기억하기 어렵다면 잠들기 전 물 한 컵을 머리맡에 두고 행운의 메시지를 기억하게 해달라 하고 속삭여 보세요. 다음은 1966생 병오 말띠입니다. 병오의 병은 하늘 높이 떠오른 태양을 상징하고 오화는 태양과 맞물려 불판이 은은하게 달궈진 형세입니다. 올해 들어 체질이 예민해졌다면 이 태양이 지는 시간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추천 조합은 55, 18, 25, 30, 38, 45입니다. 5와 15는 병오의 중심 불씨이고 18은 물이 끓기 직전의 온도를 품어 화를 적절히 식혀줍니다. 25와 30은 토와 금의 교차점에서 튼튼한 금전 지반을 만들어주며 38과 45는 바다 기운을 상징해 지나친 열기를 잠재우는 역할을 합니다. 로또 구매 시각을 오후 3시 39분쯤으로 맞춰보세요. 남쪽으로 열린 큰 길 모퉁이보다는 골목 안 구멍가게 느낌의 노포에서 기계 화면에 3, 9가 번쩍일 때 자동 발권을 누르면 불꽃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1954생 갑오 말띠입니다. 갑목이 땅 위에 막 올라온 어린 나무라면 오화는 그 나무에 열을 공급하는 태양입니다. 올해 5월에는 나무가 햇볕을 받아 빠르게 성장하는 형국이라서 번호의 목의 숫자를 살포시 얹어주면 길이 열립니다. 82, 19, 27, 34, 40을 추천합니다. 8과 27은 끈질긴 토양 뿌리 에너지로 응집을 만들고 12와 34는 목과 금의 교차점에서 실속을 불러오며 19와 40은 하늘과 땅의 길목을 연결해 복을 내립니다.
금요일 밤보다는 토요일 아침에 번호를 고르는 편이 낫습니다. 손으로 직접 쓰는 방식으로 하고 가족 중 말띠가 아닌 사람의 이름을 3번 마음속으로 부르면 번호가 한층 맑아집니다. 여기서 회색과 겹치는 22는 피해서 조합을 완성해보세요. 3일 전에 40을 포함한 7개 라인을 사두었던 말띠 구독자는 소액이지만 두 줄 모두 당첨을 기록했습니다. 시작부터 큰 욕심내지 않고 기운을 읽어 작은 당첨을 경험하면 재판문이 활짝 열리기 쉬운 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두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팁을 하나 더 드립니다. 집 현관 들어오기 전에 두 손을 모아 가슴 높이에서 시계 방향으로 3번 가볍게 손을 털어 주세요. 몸에 붙어있던 불필요한 기운이 빠져나가고 신선한 기운을 들여보내는 의식이 되어 행운의 숫자와 색깔이 작동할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침실 이불을 교체하기 힘들다면 최소한 베개 커버만이라도 코랄빛이나 주홍빛으로 바꿔보세요. 머리와 목이 닿는 곳이 바로 꿈과 현실을 잇는 관문이라서 빛의 파동이 뇌파와 맞부딪히면서 다음 날 행운을 예고하는 상징적 이미지를 선물합니다. 아침에 현관문을 나서기 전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3번 가볍게 두드리면 어깨에 붙어있던 걱정이 떨어져 나가 불꽃의 길이 활짝 비워집니다. 출근길이 가벼워지면 이미 하루 운세의 반은 성공입니다. 이렇게 이번 달 말띠 한 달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행운의 팁을 생활에 적용해보세요. 긍정의 운이 더욱 빠르게 여러분 가까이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아직 댓글에 적지 않으신 소망이 있다면 오늘 영상 아래 남겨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의 바람이 꼭 이 5월 안에 싹을 틔우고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셔서 다음 달 운세도 놓치지 마세요. 댓글에 남겨주신 소망이 현실에서 꽃피는 순간까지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